음. 아, 맞다. 오늘 수요일이지? Yes. 음. 정근이 오기 전에 빨리 먹어치워야지. 우와. 음. 음. 와. 삼 단계 시키기 잘했다. 와. 오 단계는 속 쓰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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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맛있게 맵구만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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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. 음, 음. 아, 맛있다.
봤어? 어, 내가 누나 주려고 곱창 사왔지.
아니야? 곱창?
아니, 요 앞에 곱창 트럭집 누나 좋아하잖아. 근데 거기에 오 단계가 팔더라고. <laughs>
야, 이 시간에 네가 그런 거 먹으니까 살이 디륵디륵 찌는 거 아니야, 인마.
이, 들어봐봐 누나. 어? 아니, 곱창 트럭집에 그 오 단계를 먹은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우리 누나가 발산 몇 판이다. 어? 막 그래가지고 내가 급하게 사온 거 아니야. <laughs>
나 밥 먹었어.
밥을 먹어? 누나 혹시 매워서 그래?
뭐? 그 말이 아니라, 그러니까 내가 밥을 먹어서 배가 부르다고.
네네, 알겠습니다.
아니, 배가 불러서,
아, 그러니까 알겠어요. 밥을 드셨군요. 예, 예, 예.
그러니까 내가 매워서 못 먹는 게 아니라, 그러니까 배가 부르다고.
아, 그러니까 알겠다고요. 누가 뭐래요? 참, 발산 몇 판이는 그냥 달려라 아니겠지.
안정근, 세팅해.
밥 먹었다며.
세팅하라고. 음. 오 단계 맛있네. 나 한 단계 진화한 건가?
아, 매... 아! 아, 누나 이거 바뀌었나봐. 아, 이, 이게 오 단계인가 봐. 아, 아, 이거 먹어. 아, 너무 매운데? 아. 아, 색깔도 좀 다르네. 아.
음. 아, 맵다.
누나, 왜 이렇게 천천히 먹어?
음미하는 거잖아, 임마. 음미하면서 먹어야지.
어, 매워서 그런 거 아니지?
야, 씨, 맵긴 뭐가 매워, 씨, 매판인데. 아,
음.
아유, 덥다. 어, 쉽지 않다. 아, 저 자식 왜 자꾸 쳐다봐. 티 나나?
아, 근데 오늘 턱이 덥다.
그치, 덥지? 야, 이게 에어컨을 계속 껐다 켰다 하잖아? 그럼 전기세가 더 나와. 그러니까 요즘 인버터 에어컨 있잖아. 저런 게 오히려 그냥 틀어두는 게 오히려 더 절약된대. 티 나나? 야, 엄마는 에어컨이 인버터였나 뭐였나?
그러니까.
야, 너 엄마한테 전화 언제 했어? 야, 오랜만에 엄마한테 전화해볼까?
누나! 아, 밥 먹을 때 말하지 말라며. 왜 이렇게 오늘따라 말이 많아?
응.
음.
야, 너가 몇 단계야?
나? 일 단계.
야, 씨, 일 단계 무슨 맛을 먹냐? 줘봐.
응? 이거?
티 나나? 야, 됐다, 씨. 일 단계는 뭐, 씨. 야, 밍숭맹숭이다, 야, 보기만 해도. 아.
음. 음. 어, 그래 맛있다. 음. 음. 음.
야, 냉장고에 쌈 있지? 갖고 와봐.
어.
응.
짜짜짜짜짜짜.
음.
오.
아, 덥다. 자.
음.
음. 티 나나? 삼만 원이요. 음. 줄까? 아이씨, 티 나나? 앉아, 임마. 음. 와, 다 먹었다. 와. 아이씨, 티 나나? 음.
와, 누나 이거 다 먹은 거야?
야, 그럼 나 좀 아쉽다.
그래?
누나 나왔어.
어, 왔어.
누나 안녕하세요.
곱창?
예.
오 단계?
예.
나가, 새끼야.
누나 왜 그러세요?
나가. 그 문 열고 나가. 나가라고!
아니 누나 곱창 좋아하는.
나가! 야, 소금 뿌려. 비밀번호 바꿔. 안 나가? 가, 빨리 가.
아 이거 두고 두고 갈게요 그러면 곱창.
너도 나가. 너 들고 나가, 새끼야. 가.